사울이 다윗을 쫓다가 정말 한 발짝만 더 가면 다윗을 잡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찰나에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공격한다라고 한 소식을 사울이 듣게 하심을 통해서 정말 코앞에서 잡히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블레셋이 나라를 쳐들어오다 보니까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다시 그렇죠. 블레셋 쫓기 위해서 이제 가게 돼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오늘 본문을 보니까 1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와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라고 말합니다. 근데 사울은요, 모든 생각이 다윗에게 가 있습니다. 그럼 딴 나라가 우리나라를 쳐들어왔어요. 그래서 잠시 쫓아냈습니다. 그러면 또 쳐들어올까 봐 그걸 막든지 어떤 대책을 세우든지 할 텐데, 아니면 좀 고생했으니까 쉬든지 할 텐데, 그게 아니라 다시 다윗을 쫓기 시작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식을 들어보니까 엔게디 광야에 다윗이 있더라 라고 하는 소식을 들어서 그 다윗을 다시 쫓으러 갑니다. 몇 번 말씀드렸지만 마귀가 이랬습니다. 마귀는 저희 죽을 때까지 공격할 겁니다. 뭐 겁드리는 건 아니고 우리가 죽을 때까지, 주님 앞에 부르실 때까지, 주님 앞에 나아갈 때까지 마귀는 그들의 최종 목적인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해서 천국 못 가게 하려는 그 목적 하나를 가지고 우리를 공격을 해요. 그러니까 이 목적이 달성되지 않으면 안 끝나는 거예요, 이 전쟁은. 어젠가요? 사택 화장실이 막혔어요. 그것도 밤에. 사람이 5명이니 얼마나 그랬겠습니까? 막 제가 웬만하면 잘 뚫거든요. 뚫어도 안 돼요. 한 시간을 뚫었나? 사모님이랑 애들이 다 이렇게 화장실 문에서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서 보고 있으면서 아빠 그만해. 내일 주일이요. 다들 그만하라고. 막 땀을 막 펄펄 흘리면서 막 장갑 끼고 막 장화 신고 <laughs> 막 뚫고 있으니까 그만하라는 거예요. 뭐 거의 1시간 뚫었으니까. 근데요, 제가 한 승깔 해요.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이거 뚫고 잔다고. <laughs> 해가지고 무슨 방법을 써가지고 해도 뚫겠다고. 제 목적은 딴 거 없어요. 뚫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뚫었어요. 네. 안 뚫렸으면 지금도 뚫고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 별 방법을 다 쓰고 진짜 기도하면서 뚫었어요. 하나님 뚫어주셔야 합니다. 이 새벽에 애들 화장실 가고 싶으면 교회로 올 수 아니는데 어떻게 하면 막 별 생각 다 했어요.
진짜 이 오기를 가지고 뚫었어요. 뚫리더라고요. 이게 막 박수 치고 막 애들이 막 난리 났어요. 아빠 대단하다고 막 이거 이 성격 누가 닮았을까 궁금하다고 하면서 막 <laughs> 서로 얘기를 해요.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안 되니까요. 막 진짜 막 포기하려는 그 생각보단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뚫는다. 내가 이 병기를 뜯는 한이 있어도 내가 이걸 뚫어버리겠다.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마귀는 이것보다 더 세요. 이 영혼 잡으면요, 안 놓으려고 합니다. 네, 정말 안 놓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사울은 다윗을 쫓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저는 사울의 그 내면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악령이 역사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악령이 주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가 뭐 공격을 받아도 잠깐 왔다가 다시 다윗 잡으러 가죠. 제정신이라면은 어떻게 나라가 어려운데 이런 크고 작은 나라의 일들이 있는데 어떻게 그 잠깐 괜찮아지면 다윗 죽이러 가겠습니까? 이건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마귀가 끈질기게 다윗을 죽이려고 나아갑니다. 본인 2절을 보니까 이렇게 돼요. 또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3,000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들염소 바위로 갈새라고 말합니다. 이 당시에 다윗을 추종하던 다른 사람이 한 600명 정도 됐습니다. 제가 전투경찰 할 때 데모진압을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만약에 한 10명 있어요. 10명, 한 100명이 있다. 그러면은 그거에 최대한 최소가 한 2배, 3배. 2배, 3배가 진압을 하러 가는 거예요. 무조건 상대방보다 몇 배가 많게 이제 경찰들이 이제 가서 이제 진압을 하는 거예요. 근데 600명을 잡으려고 전국에서 택한 특공대입니다. 특공대. 특공대를 3,000명을 보내요. 네. 이게 뭐 600, 다윗을 따르던 600명의 사람들이 특공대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그 사람들은 버림받은 사람, 상처받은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사람 잡으려고 나라에서 있는 이스라엘 국가적으로 택한 3,000명을 거느리고 다윗을 잡으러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600명 잡으러 가는 게 아니고 다윗 잡으러 간다는 거예요. 이게 보통 일이겠냐는 거예요. 이게 정상적인 국가의 지도자라면 이스라엘에서 택한 3,000명을 거느리고 블레셋과 싸워야죠. 근데 싸워야 블레셋이 아니라 자기의 권력과 기득권을 위협한다고 생각하는 다윗을 잡으러 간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도 우리가 에스더서를 새벽에 봤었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권력, 특별히 국가 권력이죠. 그 하만이라고 하는 그 아하수에로 왕의 국무총리가 모르드개를 죽이고 유다 민족을 죽이려고 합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권력을 가지고 자신의 기득권과 자기의 힘을 또한 자기의 것들을 유지시키기 위해 사람과 민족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근데 지금 그것보다 더 큰 권력이 있는 이스라엘 왕 사울이 그 권력, 국가 권력을 가지고 자신의 기득권을 위해서 사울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들 그냥 뭐 성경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생활에도 일어나는 것들입니다. 수많은 정치인들, 그동안 우리나라 역사를 볼 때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 대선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어진, 그에게 맡겨준 국가 권력과 힘을 자기의 유익을 위해 사용할 사람이 아니라 정말 살리는 데 사용하기를 위해서 힘쓰는 사람이 돼야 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예수를 믿으면 더 좋죠. 예. 근데 그게 아니라면 우리가 좀 더 이런 백성들을 위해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사울을 왜 그렇게 안 좋게 보겠습니까? 왜 다윗은 선, 사울은 악이라고 하는 그 기준을 갖고 보겠습니까? 힘을 가지고 다윗을 죽이려는 거예요. 블레셋이 아니라 싸울 때가 있지. 예. 우리 여기도 군인도 계시지만, 그럼 군인은 우리 적과 싸우는 겁니다. 국민을 보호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근데 지금 국민을 보호해야 할 그 뭡니까? 군인들이 다윗을 죽이려고 한다는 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좀 더 볼게요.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나쁜 거죠, 사울이. 3절 보니까 잘하는 내용이죠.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사울이 다른 번에 보면 용변을 보러 굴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뭐 따라다니는 사람 수행원들 다 이제 제껴놓고 이제 혼자 들어갔겠죠. 근데 그 굴이 마침 다윗과 다윗의 사람들이 그 굴에 숨어 있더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이 그걸 보고 4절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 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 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부하들이 이제 이것이 여호와께서 당신의 원수를 넘겨줄 가장 좋은 때입니다. 쉽게 말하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좋은 기회 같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하나님께서 원수를 당신에게 넘겨주겠다라고 했던 그 약속의 메시지, 약속이 지금 이루어졌다라고 다윗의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아니, 저였어도 그렇게 얘기했을 것 같아요. 제가 다윗의 옆에 있는 사람이었다면, 이야, 이 사울이 우리가 숨어있는 곳으로 손수 걸어 들어온 거예요. 아무런 무장 없이, 아무런 경비원 없이. 그러면 이야, 하나님이 길 열어주시는구나, 이 문제 해결할 수 있기를 위해서 열어주시는구나 라고 분명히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냥 옷자락만 살짝 잘랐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옷자락만 살짝만 건드려도 낌새가 있지 않습니까? 느낌이. 근데 옷자락이 살짝 그 칼로 빈다고 해서 베집니까? 예? 안 베지는 거예요. 그만큼 이 다윗이 갖고 있던 칼이 굉장히 날카로웠던 모양이에요. 그걸 좀 표현하고 싶었던 모양이에요. 그런 날카로운 그 칼을 가지고 그냥 급소만 딱 치면 끝나는 일인데 그게 아니라 옷자락, 살짝 옷자락만 뱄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뭐 일을 보니까 뭐 겉옷을 옆에다 놨으니까 그 옆에 있는 옷자락을 뱄을 것이다, 뭐 그런 얘기를 하긴 하는데 어찌됐건 옷을 칼로 벨 정도면 칼이 얼마나 예리했겠냐라는 거예요. 그 예리한 칼을 가지고 다 사울을 베는 게 아니라 옷자락만 살짝 뱄다라는 거. 이거 바보 같은 결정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듯이 국가 권력을 가지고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그 행동만 보더라도 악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을 어떻게 해서든 죽이면 해결된 문제처럼 보여요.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저는 어렸을 때 그런 적이 있어요. 저 사람 죽으면 끝나겠다. 저 사람 없어지면 이 어려움도 없어지겠다. 뭐 저도 그 90년대 때 살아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국가적으로 뭐 돌아가셨으니까 전두환 시대 때, 예, 특별히 전라도 사람들에게 그 광주 사태나 그런 것들은 같은 남도는 아니지만 북도 사람들까지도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었고, 또 저희 부모 그 친인척들도 목포나 그쪽에 계셨으니까 좀 듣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보면 야, 전두환이 죽어야겠구나. 죄송합니다. 뭐 이런 말씀 강단에서 드리는 게 너무 죄송한 일이지만 그런 마음을 품습니다. 근데 오늘 사울을 향한 그 다윗과 다윗을 추종하는 사람들은 이 마음에 안 들었겠냐라는 거예요.
내가 안 죽이면 내가 죽을 수 있는데. 예. 우리는 그렇게 해야 문제가 해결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건 우리의 생각일 뿐이에요. 하나님의 생각은 절대 아니에요. 하나님의 생각은 누군가를 죽이고 누군가가 없어져야 해결된다라는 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그 영혼 살리려고 하셔요. 악인일지라도. 그게 사울과 같이 국가 권력을 가지고 사람을 해치고 자기를 기득권을 유지하려고 하는 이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의 마음은 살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중에 보겠지만 사울에게도 계속 기회를 제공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온 이것도 하나의 기회인 거예요. 야, 죽을 수도 있었는데 안 죽었네? 응? 이때 깨달아야 했는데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울에게도 기회를 주시고 있는 거고, 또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사람을 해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다라는 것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뭡니까? 옷자락을 벤 다음에 5절 보니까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라고 얘기합니다. 죽인 것도 아니고 벤 것도 아니고 상처 준 것도 아니고 겁준 것도 아니고 그냥 몰래 옷자락만, 사울의 옷자락만 잘랐는데도 그것이 다윗의 마음에 찔림으로 왔다라는 거예요. 참 다윗 이거 보통 사람이 아니죠. 죽여도 현찮을 판에, 예, 딴 것도 아니고 옷자락 잠깐 벤 것까지도 마음에 찔려하는 것. 이러한 거룩함, 이러한 겸손함, 이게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누군가를 욕하고 시기하고. 하긴 꼴보기 사람 생각하면은, 저도 지금 이 말씀 드리면서 꼴보기 싫은 사람을 생각하니까 기분이 나빠져요. <laughs> 누구한테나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마음을 품었을 때도 마음에 찔려하는 마음이 우리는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저 사람은 원래 그러니까 욕을 먹어도 싸. 저 사람은 악한 사람이니까 고난 받아도 싸. 이런 생각을 한 자체를, 아이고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한대? 내가 목사로서 하나님이 영혼 살리라고 보낸 그곳에서 누군가를 해치려고 하고 누군가가 다 잘 못됐으면 하는 마음을 품는 것, 이게 얼마나 악한 것인지를 하나님이 알려주신다는 거죠. 근데 다윗에게 그 마음을 준 거예요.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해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6절, 7절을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기 사람들에게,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이죠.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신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라고 얘기합니다. 다윗이 자기 부하들에게 내가 감히 손을 들어 주께서 기름 부어주신 우리의 임금을 치겠느냐?
주께서 내가 그런 일을 하지 못하도록 나를 막아주시기를 바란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기준으로 볼 때는 뭐 100번 다 사울을 해쳐도 100번 만번 해칠 수 있는데 다윗은 그런 나의 인간적인 마음을 하나님이 막아주시길 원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기도를 하죠? 하나님, 저 사람 빨리 지나가다가 차 사고나 죽게 해주십시오. 지나가다 넘어져서 죽게 해주십시오. 심지어 지나가다 벼락 맞고 죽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에도 현찮을 판인데 다윗은 내가 그를 해칠까 봐 그 해칠 수 있는 나의 이 마음을 어루만져 달라고 기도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놀라운 기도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우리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 사람이라면 이것까지는 아니더라도 하나님, 내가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위해서 내가 죄짓지 않게 해주십시오. 내가 저 사람 미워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내가 저 사람 해코지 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마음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이런 말씀을 드리지만 저도 이거 참 이런 기도 하기 쉽지 않죠. 근데 하나님이 주는 마음이라는 건 확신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은 죽이는 게 아니에요. 살리는 거예요. 그럼 그건 어떻게 하냐? 근데 힘든데, 지금 어려운데, 지금 고통스러운데, 그럼 어떻게 하냐? 그건 하나님께서 재판관이 되셔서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그 믿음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지금 억울하고 지금 힘들지만 하나님이 재판관 되시기 때문에 내가 사울을 해치지 않아도 이 어려움을 하나님이 선한 길로 인도하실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울의 입장으로 보면 하나님이 사울을 계속 살릴 수 있는, 살 수 있는 기회를 계속 제공해 주셔요. 이 사건 말고도 또 한 번 다윗과 사울이 맞닥뜨리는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또다시 기회를 주고 계시는 거예요. 다윗과 하나님은, 다윗은 아니더라도 하나님은 계속 사울 역시도 살리기를 위해서 다윗의 마음을 붙잡고 계신 거예요. 제가 다윗이었으면 앞뒤 안 가립니다. 해결했겠죠. 이런 기회에 얼른 잡아버리죠. 근데 하나님은 사울에게 지금 기회를 주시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다윗 역시도 하나님께서 결정하시게끔, 하나님께서 일하시게끔 참고 인내하고 내가 하나님이 하셔야 할 재판관의 일을 내가 하지 않는, 내가 월권을 행하지 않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참 이 다윗 어떻게 보면 무서운 사람입니다. 인간적인 생각을 이겨내려고 몸부림치고 있어요. 네. 어떻게 해서든 이거 해결하겠다고 인간적 몸을 몸부림치는 게 아니라 인간적으로 판단하는 자기의 생각을 어떻게 해서든 막아보려고 몸부림치고 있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생각과 나의 생각이 틀리기 때문에. 하나님은 살리고 싶어요. 악인일지라도 사울일지라도. 근데 다윗은 나는 어떻게 해서든 죽이고 싶고 어떻게 해서든 이 어려움을 이겨내고 싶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생각과 나의 생각이 틀릴 때에 다윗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를 막아주십시오. 내가 그를 해치지 않게끔 나를 막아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다윗이 한다는 거죠. 우리의 삶에 우리도 다윗과 같은 이런 기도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벼락 좀 쳐주십시오. 끝내주십시오. 해결해 주십시오. 쫓아내 주십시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재판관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시고 행하시는 분인데 내가 내 인간적인 마음과 생각으로 행하지 않게끔 날 막아주십시오. 참 멋진 기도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꼴보기 싫은 사람 많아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는 아니에요. 우리 성도님들 천사예요, 진짜. 이런 분들은 어디서 뵐 수 있을지 몰라. 천사예요. 근데 저기 가면 있어요. 막 우라통이 치밀 정도로 막 한마디 해야 하나 막 하고 싶은 분도 있고, 오늘 예배 끝나고 내가 한마디 해야겠어. 문자로 이렇게. 그 생각도 사실 하고 있었어요. 근데 오늘 다윗의 이 고백을 들으니까 안 되겠어요. 안 해야 할 것 같아요. <laughs> 내 인간적인 방법으로 나를 힘들게 하는 자들을 해결하려고, 해결할 수 있게끔 힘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해칠 수 있는 나의 감정과 인간적인 생각을 막아달라고 하는 기도를 하는 다윗이 참 도전이 됩니다. 우리 삶이, 우리 교회가 이랬으면 좋겠어요. 특히 지금 대선을 앞두고 얼마나 싸웁니까? 예? 죽이네 살리네 뭐 별 얘기 다 있고 여러분들 이거 하나님이 하시는 게 아니에요. 마귀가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살리기를 위해 나의 생각과 다른 사람일지라도 나의 정치적인 색깔과 다를지라도 그 사람도 살고 우리도 살고 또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 민족을 하나 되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그건데 마귀는 우리에게 기회가 왔다. 이 기회에 끝내버리자. 뭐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누가 되면 이제 정치 보복을 통해서 다 끝내버리자. 막, 더 심하게 해버리자. 막, 아니면 최소한 그 사람이 했던 것들을 해버리자. 이런 생각들 하더라고요. 아니에요. 하나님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때 다윗의 기도가 필요해요. 주님, 날 막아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해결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해야 할 게 뭐냐면 주님의 주도권과 하나님이 하실 일들, 하나님의 재판장 되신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우리의 삶을 최대한 인간적인 모습에서 멈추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아갈 수 있기를 위해 말이죠. 이번 한 주가 또한 우리의 하나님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이 다윗의 기도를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내가 범하지 않기를 위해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면 날 막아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 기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에 넘쳐나시는 이번 한 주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